프랑스는 좀 어때? 좀 살만해?
응. 한국보다 살기 좋아.
어떤 점이 살기 좋은데?
음, 글쎄 뭐라고 해야 되나? 좀 사람 관계가 좀 쉽다고 해야 되나? 위계질서가 별로 없어. 여기서는 집에서 언니나 오빠 부를 때 그냥 이름으로 부른다? 오빠, 내가 어렸을 때 화나서 오빠 이름 불렀다가 따귀 맞았던 거 기억나?
야, 그거 아주 옛날 일이잖아. 너 초등학생 때 아니야?
그렇게 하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오빠 이름 그렇게 불렀다고 따귀 맞는 일 없다니까. 그리고 어떤 집에서는 엄마 아빠도 그냥 이름으로 부르는 데도 있어.
야, 근데 그거 좀 심하다 그건 좀. 야, 근데 그건 그렇고 그 너네 신랑 오랜만에 보니까 좀 달라진 것 같더라.
어디가?
글쎄 뭐랄까. 그 처음엔 너무 서양적으로 보였었는데 뭐 당연한 얘기니까. 근데 계속 보니까 이 동양적인 모습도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정수, 자리 그럼 옮길까?
이 자식이 버르장머리 없이 오빠 이름을 함부로 불러? 야, 너 프랑스 사람 흉내내는 거야? 네가 여기서 십 년 살았다고 해서 프랑스인이 된 줄 알면 넌 그 착각이야, 착각.
Mais il y a quand même du mieux. Cette fois, il ne m'a pas giflé. Tiens, ça me rappelle le jour où j'ai appelé Ginny à Séoul.
여보세요?
여보세요? 거기 진이네 집이죠?
진이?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디?
어, 거기 진이네 집이 맞을 텐데요. 제가 수시로 전화하거든요. 여기 파리에서 전화드려요.
뭐라고요? 파리가 어떻다고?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며느리에게 바꿔줄게요. 며느리야, 전화 좀 받아봐라. 이 봄날에 파리가 뭐 어떻다고 그러는디.
여보세요? 누구? 정아? 아, 우리 시어머니. 아, 잠시 다니러 오셨어. 내 이름 당연히 모르시지. 우리 결혼식 때 뭐 한 번 들으시긴 하셨겠지만 뭐 기억이나 하시겠어? 그게 벌써 오 년 전 일이잖아. 그 이후로 어디 누가 내 이름 불러줘야 말이지. 당연히 우리 친구들은 빼고.
아, 내 남편도 내 이름 기억할까 몰라. 그래, 파리 생활은 좀 어때?
어서 와요.
네.
은하 엄마 요새는 건강이 어때?
만날 그렇지 뭐. 오늘은 허리 아프고 내일은 다리 쑤시고.
나도 마찬가지야. 내일은 비가 올라는지 다리가 이렇게 많이 쑤시네.
정아 엄마도 관절 있나 보지?
우리 나이에 관절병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은하 엄마 이름은 뭐래?
이름을 알아서 뭐해. 내 이름 쓰지 않은 지가 벌써 언젠데.
파리에 사는 우리 딸이 프랑스 여자들은 결혼한 후에도 이름을 계속 쓴다고 해서.
그래? 그것은 딴 나라 이야기고 난 내 이름 다 잃어버렸어. 누가 내 이름을 불러줘야 말이지. 가만히 있어보자. 내 이름이 뭐였더라? 그래, 김경순. 이게 내 이름이야. 근데 정아 엄마 이름은 뭔데?
성순, 이성순. 우리가 서로 알고 지낸 지가 몇십 년이 되도록 서로 모르고 지냈네.
이름을 알아서 뭐해. 돌아서면 다 잃어버릴 텐데. 그렇다고 내가 정아 엄마 이름으로 안다고 계속 그 이름을 불러줄 것도 아니고. 난 계속 정아 엄마라고 할 거야. 난 여전히 은하 엄마고.
뭐 그럼.
Ça, c'était l'histoire de ma mère. Mais parfois, cette histoire d'absence de prénom peut avoir de tristes conséquences.
할아버지 뭐 쓰세요?
응, 심심해서 가족 이름 써보고 있는 중이다. 이북에 두고 온 할아버지 가족 말이야.
가족 이름이 어떻게 되는데요?
우리 아버님 성함은 박웅근, 형님 이름은 경완, 작은 누님 이름은 경숙, 사촌형 이름은 경환, 사촌 동생 이름은 경석. 아들은 가족 이름은 다 아는데 우리 어머니 이름을 잘 모르고 있으니 기가 찰 노릇이네.
왜 할아버지는 할아버지 엄마 이름도 모르세요?
우리 어머니가 할아버지가 너처럼 여덟 살 때 돌아가셨거든. 당시에 아무도 가르쳐줄 사람이 없었어.
이후 전쟁이 나고 가족들 중 일부는 남한으로 피신하고 어렵게 살았지. 이후 어머니 성 정씨라는 것만 기억하는데 참 내 생전 모친 이름도 모르고 살다니 기가 찰 노릇이네.
Mon pauvre père, il est décédé depuis et ma famille ne connaîtra jamais le prénom de notre grand-mère. Croyez-vous que vivre en France, cette histoire ne me concerne plus? Pas vraiment. Regardez la suite.
Allô?
Allô, bonjour. C'est la maman de Gunte.
Pardon? Qui est à l'appareil?
C'est la maman de Gunte. Est-ce que tu peux parler à Jong-ah?
Ne quittez pas, je vous la passe. Changa, c'est pour toi. Qui est la maman de Gunti? Ou quelque chose comme ça?
La maman de, de qui? 근, 근티? Ah, c'est, c'est 영미.
Ah bon? C'est Youngmi?
Oui? Oui?
Mais je la connais, moi. Par contre, je connais pas le prénom de son fils. Pourquoi est-ce qu'elle donne pas son prénom à elle?
잠깐만, 영미야. Ben, c'est comme ça en Corée. euh, La femme est d'abord euh, la fille euh, de son père, et ensuite la femme de son mari, et pour finir, la maman de ses enfants, tu vois? 어, 영미야. 어, 미안. 그래. 어, 우리 남편 넌지 모르고. 어. 아니, 대체 어딜 간 거야, 파리도 모르는 양반이. 여보세요? 정수?
엠마, 너 자꾸 오빠 이름 함부로 부를 거야? 어?
Forcément, ça va prendre du temps avant qu'il change.
길에서 문득 내 이름 들려 들리지 않아. 앞만 볼 누구냐? 내가 아냐. 언젠가 떠난 친구들 이젠 지워져가는 누구의 아내 누구의 엄마 내가 아냐. 언젠가 내가 누구였지 누군지도 몰라. 나보다 중요한 게 따로 있어. 내가 누구였지 누군지도 몰라. 나보다 중요한 게 따로 있어. 거리거리엔 넘치는 인파 우리들은 누구일까? 내가 아냐. 언젠가 외치고 싶어. 이젠 모두에게 난 어디에도 속해 있지 않아. 내가 아냐. 언젠가 사라져버린 나 역할 속에 묻혀 관계 속에 사라진 슬픈 인형. 내가 누구였지 누군지도 몰라. 관계 속에 사라진 슬픈 인형.